뜨거운 여름, 제주의 푸른 자연환경과 함께 제주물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제주 물 아카데미가 시작됩니다. 신기한 AR 증강현실 체험과 물 전문 크리에이터의 공연, 시원한 물놀이도 즐길 수 있는 기회. 물과 관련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체험형 교육으로 진행됩니다. 신나고 다양한 프로그램이 가득한 물 아카데미로 오세요. 게다가 이 모든 것이 무료. 제주물의 소중함을 배우고 시원한 여름을 보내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 신청자들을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 90명을 모집합니다. 본 행사는 제주 삼다수를 생산하는 제주개발공사가 주관하고 국내 최고 교육기관 한국능률협회가 대행합니다.